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다, 문법을 공부하고 싶다 이런 게 나왔냐면은 할만할 것 같으니까. 왜 할만할 것 같겠어요? 영어가 너무 만만하고 익숙한 거예요. 제 말은 뭐냐면 정말 그냥 노출식으로 초등학교 때 하셔도 됩니다. <laughs> 사실 제가 지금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 기본적인 핵심은 똑같아요. 주도성, 자율성. 예. 제가 영어 학원을 왜 보내지 말라, 사교육 안 해도 된다 이 얘기 왜 자꾸 하냐면은 학원을 보내면 주도성이랑 자율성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학원을 보냈다. 보냈다. 그 벌써 주도성이 끝났어. <laughs> 아니, 물론 애가 학원을 다니고 싶어 해서 보냈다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근데 가서 봐요. 자율성 어디 있어요? 애가 뭐 선생님을 선택할 수 있어요. 교재를 <laughs> 선택할 수 있어요. 뭘 선택할 수 있어요? 학원 시간조차도 언제 가고 뭐 얼만큼 하고 이런 거. 애가 자율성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도성과 자율성이 없이는 그 배우고자 하는 기본적인 진정한 호기심, 욕구 이런 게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그냥 주입식이 되는 거예요. 제 아무리 좋은 뭐 요즘 이제 영어 학원 되게 마케팅 잘하잖아요. 막 이제 뭐 토론식도 있고 뭐 놀이식도 있고 뭐 주입식 아니다. 뭐 예전처럼 막 이상 뭐 이렇게 막 문법 막 이렇게 주입식 이런 거 아니다 라고 해도 어쨌든 주도성과 자율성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게 근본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학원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용하는 거예요. 필요할 때. 필요할 때 이용을 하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의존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메인은 집에서 아이가. 그리고 제가 되게 영어는 특히 강조를 하는 게 노출식으로 해서 습득을 하는 거. 학습, 공부 하는 게 아니라 습득하는 거예요. 습득하는 거. 이게 체화, 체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자전거 타는 거라든가 뭐 수영하는 거라든가 피아노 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중에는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되잖아요. 언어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언어는 그런 식으로 암묵기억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익히는 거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우리가 옛날에 영어 공부했던 거 그런 방법은요, 사실 언어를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모국어를 우리가 습득했던 것처럼 많이 듣고 많이 하도 막 엄청 많이 엄마라는 말을 하도 많이 들으니까 어느 날 엄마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영어를 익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게 가능한가요? 이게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을 해서 사실 캐리스 이제 우리 큰애가 1학년 때 모르니까 대안이 없으니까 영어 학원을 보냈었어요. 제가 이제 일도 하고 하니까. 초등학교 1학년 끝날 때쯤에 제가 불량육아 하은맘 책 읽고, 그리고 잠순의 영어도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당시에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일도 그만두고 정말 자녀교육 올인을 하면서 영어를 집에서 아이가 습득할 수 있게 시켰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이가 영어를 하면은 일단 영어가 재밌어. 그리고 만만해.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사실 국어, 영어, 수학까지 다 우리 목표는 이거예요. 막 뛰어나게 잘하는 걸 목표로 하지 마시고 <laughs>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걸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어, 수학, 재밌고 만만해. 딱 이 수준. 이게 목표면 돼요. 근데 사실 오히려 아이가 정말 수학이나 영어를 이렇게 좋아하고 만만하게 생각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하다 보면은 진짜로 좋아하면요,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걱정을 하시는 게 이제 초등학교 때 그렇게 이제 노출식으로 그냥 이제 놀이식으로 이렇게 영어를 해서 나중에 중학교 가서 이제 막 멘붕 온다. <laughs> 엄마표 영어 했다가 막 그런 사람 있다더라. 아, 근데 제가 뭐 저희 아이가 이제 중학교 1학년이고 사실 아직 시험도 안 본 상태고 해서 뭐 제가 이렇게 확신해가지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이런 거예요. 저희 아이가 이제 중학교 들어가서 문법이랑 단어 공부를 처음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내내 제가 이제 책에서 말씀드린 정말 노출식으로 그냥 영어를 노출만 하면 영어 영상 보고 집중 듣기, 영어책 그러니까 영어 원어민 읽어주는 거 듣고 영어책을 읽고 이것만 했어요. 이것만 하고 중학교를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학교를 가서 처음으로 문법을 공부를 하고 단어를 암기를 시켰는데요. 해보니까 제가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왜 되냐? 봐봐요. 얘가 단어를 워드마스터라고 이투스에서 나온 그 중학교 단어집이 있어요. 그게 세 권으로 돼 있는데 베이직 기초편하고 실력편, 고난도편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이거 세 개를 이제 샀어. 그리고 이제 얘한테 이거 한번 외워보자. 이렇게 딱 보더니 앞에 기초편은 다 알아요. 외울 게 하나도 없어. 얘는 단어를 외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단어 외워본 적 한 번도 없지만 예, 베이직 다 알아. 그리고 이제 실력편 이거 이제 약간 모르는 것도 있고 아는 것도 있고 이래서 이거를 한 이거하고 실력편하고 고난도편을요 2, 3개월 만에 두 바퀴를 다 돌렸어요. 그러니까 다 외웠어요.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익숙한 거예요. <laughs> 이게 너무 익숙한 거야. 여러분 그 공부할 때요 또는 일을 할 때요 배경 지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익숙한 거. 그거 정말 무시 못해요. 이게 익숙하면은 아이가 훨씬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캐리스가 문법이랑 단어 공부 왜 했냐면 지가 하고 싶대요. 그러니까 주도성. 진짜 공부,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거야. 내신 이제 학교 이제 시험을 볼 건데 자기가 뭐 1등을 하고 싶대요. 이런 아이가 주도성이 생겼어요. 그때 이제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문법 공부랑 영어 단어 외우는 건요, 솔직히 제가 익숙해서 수월하다고 했지 쉽다고 하지 않았어요. 안 쉬워요. 너무 <laughs> 하기 싫고 힘들고 어렵죠. 근데 이거를 아이가 주도적으로 하고 싶어서 했으니까. 그 방법도 자율성, 단어장 얘가 선택했어요. 문법을 제가 그 그래마존 이걸로 이제 같이 이제 합의를 봐서 그걸 했는데 얘가 이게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우리 남편이 우리 세대 때 있네 성문 기초영문법 그거 남편이 사다가 줬는데 얘가 이게 좋다는 거야. 그래서 걔가 그걸로 지금 <laughs> 말도 안, 그러니까 약간 말도 안 되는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애가 좋으면 하는 거예요. 이게 주도성과 자율성입니다. 그 루틴화는 이미 돼 있잖아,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아이가 그 말도 안 되게 딱딱하고 어렵고 그런 <laughs> 성문 기초 영문법을 가지고 아니 문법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3월, 4월, 5월, 6월 4개월에 걸쳐서 이거를 다 봤어요. <laughs> 다 보고 그리고 지금은 독해 문제집을 이제 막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단어도 지금 두 바퀴씩 다 외웠잖아요. 그럼 갑자기 약간 영어의 수준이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이게 이런 얘기 또 하면 어머니들이, 욕심 많은 어머니들이 초등학교 때 막 시켜가지고 올리고 싶다 막 이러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냥 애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중학교 가면요, 약간 애가 저절로 하려고 하게 돼요. 내가 이거를 하고 싶다, 주도성이 나오려면은 좀 내가 할만할 것 같아야 나오거든요. 근데 왜 얘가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다, 문법을 공부하고 싶다 이런 게 나왔냐면은 할만할 것 같으니까. 왜 할만할 것 같겠어요? 영어가 너무 만만하고 익숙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정말 그냥 노출식으로 초등학교 때 하셔도 됩니다. <laughs> 돼요. 자, 근데 예외는 있어요. 너무 이제 부족한, 그러니까 너무 떨어지는 아이 같은 경우 보충이 필요하죠. 단어를 외우게 한다 이런 게 필요할 수 있어요. 또는 아이가 정말 언어감이 너무 뛰어나요. 예, 너무 뛰어나. 그래서 막 진짜 이렇게 되게 고난이도의 그런 책들을 막 줄줄 읽어요. 막 예를 들어 4학년인데, 3학년인데 그런 애 같은 경우는 이제 단어 그 뭐지, 비문학 단어 있잖아요. 이런 거 미리 해줘도 돼요. 우리 애들 같이 이렇게 평범한 애들은 그냥 초등학교 때는 정말 노출식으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